선생님들께서 그, 아, 그 조별을 이렇게 그 관찰 항목에 대해서 평가를 하시면서 나와서 발표도 해주시면서 그 학생들 그 실험실에서 과연 학생들이 그런 식의 상호작용과 그런 식의 교사하고 학생들과의 관계가 잘 이루어질 수 있냐, 이제 뭐 좋은 의미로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근데 어, 굉장히 어수선하잖아요, 과학실 수업이. 그래서 과학실에서 수업하기가 좀 두려운 경우도 사실 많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학생들이 그냥 일단은 딱 들어오는 순간 이렇게 예쁘게 딱 앉아있으면 얼마나 예쁩니까? 들어오면 혹시 뭐 또 이번 시간에 할 실험 준비물이라도 이렇게 올려놓으면 또 꺼내 다 만져가지고 해놓고 그러면 또 막상 실험할 때 제대로 세팅을 해놨는데 또 막 흐트러 놓고 그래가지고 또 실험 잘 안 되는 경우도 그래서 또, 또 야단 맞고 뭐 교, 선생님도 앞에서 막 저기 하시고 뒤에 또 애들 또 이게 거리가 또 멀고 서로 이렇게 된 구조가 얼마나 얘기하기 편한 구조가 아닙니까? 그러니까 바로 옆에 이렇게 붙었으니 친구들끼리 이렇게 수다 떨고 막 그런 구조인데 이게 참 어려움이 많습니다. 그래서 저도 그런데 어려움을 많이 겪었고요. 그냥 조금 그나마 이제 그 경험을 하면서 이렇게 하면 조금 더 나아지더라. 또는 이거는 이제 실험실 수업뿐만 아니라 그 교실 수업에서도 또 또는 일반적인 과학 수업에서도 좀 저희가 고민하고 같이 생각해 봐야 될 부분인데, 어, 그러니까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결국은 너무나 뭐 당연한 귀결, 귀결인데 아이들의 마음이 움직여야지만 그게 가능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즉 교사의 마음하고 우리 아이들의 학생들의 마음이 서로 이렇게 통하는 그런 공감이 형성돼야 되는데 그게 그 교육학적으로 참 어려운 일이지 않습니까? 아무리 이론이 뭐 어떻다 하더라도 그 보이지 않는 것, 그런 부분들에 대한 이야기는 참 어렵습니다. 그래서 어, 그러니까 제 개인적인 경험을 말씀을 드리면 그 구십오 년도 제가 사월 달부터 구월까지 그 임시교사를 했어요. 발령받기 전에 임시교사를 인천에서 했는데 거기는 이제 남자 중학교였고 학생들 수준이 아주 그냥 굉장히 좀 가정환경도 어렵고 막 그런 학교였어요. 그래서 제가 이, 어, 일 학년 수업을 들어가고, 아, 그때는 이제 육 차 때니까 일주일에 이 학년, 중학교 이 학년 애들이 세 시간씩 배웠거든요. 그래서 일곱 반 수업을 들어갔어요. 근데 막 수업 들어가면 정말 정신없죠. 그러니까 굉장히 저도 좌절을 많이 하고 그랬었는데, 거기 계시던 선생님 한 분, 근데 선생님들하고 되게 좀 친하게 지냈어요. 애들도 뭐, 아니, 엄청 말썽꾸러기들도 많고 그랬는데, 선생님 한 분 국사 선생님이신데 그러시더라고요. 어, 제가 좀 힘들어하고 그러니까, 근데 힘들어도 자신감을 잃으면 안 된다고 그러더라고요. 자신감을 잃으면 결국 애들 앞에 이게 움츠러들게 위축되기 때문에 어, 내가 오늘 가면 수업 잘할 수 있을까? 그런 마음이 먼저 많이 들지 않습니까? 근데 그런, 그런 마음 먹지 말고 하여간 오늘 수업만큼은 내가 확실하게 하겠다. 그러면서 어떤 이야기를 하셨냐면 자신감 부분에서 내가 정말 대한민국에서 최고의 선생님이다. 너희는 나를 만난 것이 행복이라고 그런 막, 그런 것들을 막 뭐야, 주입을 시키려는 거예요. 그 저기 학원 강사들, 뭐 여기 학원에 계셨던 분들도 계시겠지만 뭐 유명한 학원 강, 학원들을 가보면, 저도 이제 임용고사 준비한다고 교육학 학원 가는데 이렇게 보면 그, 그분은 좀 덜했던 것 같은데 자기 자랑을 한 삼십 분 정도 하잖아요. 항상 수업 시작하기 전에 아, 뭐 내가 뭐 했고 뭐 했고. 그게 어떻게 보면 아, 저는 저 사람 되게 잘났구만 뭐 좀 이렇게 안 좋은 면도 있지만 그게 자꾸 이렇게 내면화되면 아, 저, 저 사람 굉장히 잘난 사람이고 저 사람한테 뭔가 얻을 게 있지 않을까 막 그런 게 이렇게 그 경청하는 사람들한테 그것이 막 이렇게 내면적으로 이렇게 숨어 들어가더라고요. 파고 들어가요. 그래서 그런 게 중요하다고 이야기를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그 다음에 이제, 이제 발령을 받고서 이렇게 쭉 지내면서 이 년, 삼 년 지나면서 애들한테 저, 제가 아무것도 아니지만 내가 정말 너희가 그러니까 학기 초 첫 시간에 정말 나를 만난 것이 행운이라고 생각을 해야 된다. 그러면서 이제 막 이제 뭐 그런 것들을 막 이렇게 막 얘기를 하죠. 그럼 처음에 첫 시간에 애들이 저런 선생님이 다 있어. 막 이제 좀 비웃고 막 그러거든요. 근데 그렇게 얘기를 함으로써 교사가 예, 말을 한 교사 입장에서는 굉장히 좀 책임감 같은 게 느껴지더라고요. 그리고 좀 재미없는 실험이라도 좀 어떻게 좀 이렇게 재밌게 해서 아이들한테 이렇게 확 다가설 수 있고 이제 그런 것들. 그리고 이제 고등학교 와보니까 중학교 그리고 첫 시간에는 그랬어요. 그러니까 저희 뭐 마흔다섯 명 정도 되니까 솔직히 이렇게 보면 한 학기 지나면 애들 이름을 한 절반 정도 기억하는 것 같아요. 그 이 학기 말까지 이름을 기억하지 못하는 애들이 사실 있었어요. 그래서 제 잘못이죠, 그거는. 기본적인 자질의 부족인데 거꾸로 해서 내가 왜 애들 이름을 기억을 못했을까 생각을 해보니까 애들이 눈에 안 띄는 거예요. 걔들은 일 년 내내 눈에 안 띄고 말썽꾸러기면 말썽꾸러기로서의 눈에 띄잖아요. 근데 눈에 안 띄는 거예요. 그래서 아, 그런 이유구나. 그래서 첫 시간에 솔직하게 얘기를 했어요, 애들한테. 내가 너희들 학기 말까지 한 삼분의 일밖에 기억을 못한다. 나는 솔직히 얘기하면 이름을 기억할 수 있는 사람한테 더 좋은 평가를 해줄 수 있고 더 많이 내가 가지고 있는 걸 더 많이 줄 수 있다. 그러니까 최대한 내가 내 이름을 선생님한테 인식시킬 수 있도록 엄청 노력을 해봐라. 그래서 구체적으로 제가 얘기했어요. 나를 만난다. 하루에 세 번, 네 번 만나도 복도에서 만나면 무조건 몇 반 누구입니다를 계속 하라고 그랬어요. 근데 처음에는 장난인 줄 하는데 제가 막 그렇게 하고 막 점수도 막 이렇게 평점수도 막 올려준다고 막 저기 하고 그러니까 애들이 막 복도에서 만나고 막 무조건 막, 막 인사하고 몇 반 누구입니다, 몇 반 계속 그러는, 그러니까 저도 막 그렇게 하니까 이제 기억이 되더라고요. 근데 고등학교 와서는 그렇게 하니까 고등학교 애들은 좀 수준이 높잖아요. 뭐, 아이, 그, 뭐, 인사를 그, 그, 저기래. 그래서 그때는 이제 고등학교 오니까 협동학습이나 그런 전략들이 어, 저는 좀 어려웠어요. 그래서 일단은 작년 올해는 좀 강의식 수업을 하면서 그 애들이 아는지 모르는지 자꾸 확인을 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출석부를 보면서 계속 이름을 한 명씩 한 명씩 이름을 부르면서 계속 제가 수업한 거, 수업을 진행하면서 계속 질문을 하는 거예요. 뭐, 뭐는 어떠냐, 뭐 티씨에이오, 뭐 전자전달이 어떻게 되냐, 뭐 계속 수업한 것에 대해서 계속 반복하고, 뭐 보충 수업도 하고 그러면 문제풀이도 많이 하잖아요. 그러면 계속 애들의 이름을 불러주는 거예요. 이름을 부르니까 신기하게도 애들이 이제 얼굴을 딱 보는 순간 이름들이 착착착착 자연스럽게 떠오르는데 저도 제 자신에 대해 되게 놀랐어요. 그러니까 그만큼 결국 이렇게 지나고 나보면 그것이 아이들한테는 관심이 아닐까 그런 생각. 그러니까 의도적으로 중학교 시대는 출석부 보고 이름 외우려고 많이 그랬거든요. 출석부에 사진 있으니까 복사해가지고 책상에 놓고 이렇게 이름 기억하려고 애를 썼는데 고등학교 와보니까 그렇게 의도적으로 하지 않아도 제가 계속 수업 시간에 이름을 불러대니까 중학교에는 또 협동학습 쓰면 자 각조의 일 번, 뭐 각조의 삼 번, 뭐 나와서 뭐 가져가요. 뭐 각조의 삼, 뭐 예를 이조의 이 번, 뭐 의견 얘기하고 막 그런 식이니까 이름을 별로 많이 못 불렀던 것 같아요. 근데 그렇게 하니까 애들도 이름을 제가 빨리 알게 되고 그럼으로써 굉장히 또 상호작용 이렇게 그렇게 좀 래포가 많이 잘 형성되었다는 그런 느낌이 있고, 그래서 하여간 결론적으로 말씀드리고 싶은 건 우리 선생님이 이렇게 우리를 위해서 애쓰고 계시는가를 아이들이 더 잘한, 잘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선생님들도 뭐 너무, 너무나 잘 아시죠? 어느 반 딱 들어가면 참 잘 되는데 어느 반 잘 안 돼요. 뭐가 문제일까? 계속 조금만 더 고민하시고 그 좋은 수업 아이디어를 갖고 들어가시는 거가 한 몇 퍼센트 정도 될까요? 한 절반 정도의 오십 퍼센트 차지하면 나머지 오십 퍼센트는 아이들의 마음을 사로잡는 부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뭐 저보다 훨씬 경력이 많으신 분들 앞에서 제가 감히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데 하여간 그런 부분들을 이렇게 교직 생활을 하면서 느꼈습니다. 제가 이제 올해 교직이 십이 년이 됐거든요. 고등 중학교 십 년, 고등학교 이 년째. 그래서 어, 그런 거를 좀 이렇게 경험해봤습니다. 그리고 이제 또 마음을 사로잡는 구체적인 방법은 이런 거더라고요. 애들 시험 문제를 제가 출제를 한 거를 좀 보여드리려고 그러는데 제가 시간 조절을 해야죠. 십삼 분이네. 예, 시험 문제 한번 보시죠. 아, 이게 이제 제가 그, 이건 이제 중학교 학생들, 중학교 수업에서 이제 하고 이제 시험 문제를 냈었는데요. 이런 것도 많이 하시죠? 학생들한테 이제 수행평가 같은 거 하시면 또 결과물들이 나오잖아요. 그런 결과물들을 가지고, 이건 이제 중학교 일 학년의 지구의 내부 구조인데, 어느 학생한테 이걸 냈더니 참 너무 동화인데 너무너무 재밌게 썼더라고요. 그래서 이거를 이제 문제화 했어요. 네. 그래서 이제 이렇게 하고요. 뭐 현재 거미들은 대단히 위험한 상태에 놓여있다. 그들이 살아남는다면 뭐 이런 걸 하고, 그럼 이제 애들 입장에서는 야, 이거 우리가 한 그런 거가 시험 문제화 된다는 거는 굉장히 뿌듯해하잖아요. 그래서 많은 선생님들이 학생들 이름을 시험 문제에 도입을 하시죠. 근데 이제 좀 막 뭐 국어에도 도입하고 사회 선생님도 그거 하고 다 하니까 조금 이제 애들도 그 그냥 시큰둥 하는 것 같아요.
그 다음 문제는, 아, 이거 너무 좀 감동이었어요. 이 지금 이제 경기도의 고등학교에 계신 그, 이 선생님 지구과학 전공이시더라고요. 정월동 선생님이라고 아, 아시는 분들도 계신데, 이 선생님 이런 시를 쓰셨어요. 시, 시집이에요, 시집. 시집인데, 그 과학에 대한 내용을, 지구과학에 대한 내용을 다 시로 바꿨어요. 근데 딱 보다 보니까 이게 너무너무 감동적인 거예요. <laughs> 뜨거운 마그마가 식어서 만들어진 삐리리. 네, 뭐, 이러, 딱 하고. 이거 문제 내기 너무 좋잖아요. 그래서 이런 문제도 좀 종종 냈습니다. 네. 뒤에, 뒤에도 너무 감동적이에요. 어, 지금도 지구 돌덩이는 삼형제 사이 왔다 갔다 모도 되고 모도 되고 내 머리도 돌이 된다. 너무 재밌. 참 이거 애들이 이 시험지를 그때 이게 이천일 년도에서 백만 점에서 출제했던 문제인데 이 문제를 애들이 받아보고 완전 이제 시험 딱 끝나고 나서 쉬는 시간에 뒤집어졌어요, 애들이. 이 너무 재밌다는 거야, 막, 막 그러면서 그러면서 조금 이제 교사와 학생의 신뢰감이 쌓이고 이제 학원에서 이론적으로 이제 애들이 많이 무장을 하고 오잖아요. 그런 무장을 무력화시키는 방법은 실제로 교실에서 또는 실험실에 했던 그런 활동을 문제로 바꿔버리는 거예요. 그럼 학원에서 안 배우잖아요. 물론 이론적인 건 뭐, 우리 제가 이거 예를 드는 거는 여러 가지 있지만 어제 이걸 했기 때문에 필름통 온도계를 쫙 실험을 쫙 했어요. 그래서 이제 뭐 결론도 쫙 했을 때 정말 이 수업을 제대로 한 학생이라면, 그리고 또 뭐 실험 방법을 까먹은 애들도 있으니까 결과까지 쫙 제시를 하고, 어, 그래서 결론 부분에서 저희가 그 어제 두 개로 막 싸웠잖아요. 물이냐 뭐 기체냐 했을 때, 그렇게 했을 때 이제 이런 그림도 주고요. 만약에 영아기의 결론이 맞는지 알아보려면 어떻게 실험 설계를 해야 되겠냐. 이거는 실제로 수업 시간에 이걸 했으니까 이거를 이런 걸 했, 제대로 했던 학생들이라면 답도 잘 할 수 있을 거라고 이제 제가 이제 하고선 평가지 분석도 했었거든요. 그리고 요즘에 네이스상에서는 그 오답 분석도 아주 잘 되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것도 한번 점검해 보시면 내가 제대로 가르쳤는가 그런 게 아주 손쉽게 그 피드백 받을 수 있습니다. 저는 그래서 이제 고등학교 와서는 모의고사를 보면 이제 전국 단위, 중학교는 전국 단위를 보더라도 공개가 안 되잖아요. 근데 고등학교는 장점일 수 있, 그냥 장점이라고 생각하는데, 뭐 전국 연합 모의고사들을 계속 매달 고삼 같은 경우는 매달 보는데, 그러면 그 학교 평균하고 전국 평균하고 나오더라고요. 이렇게 딱 보면, 아, 내가 이 문제는 애들한테 잘 가르쳤구나. 또 내 문, 나는 딱 그런 것들이 부족, 그런 것들을 딱 정, 그 수치화돼서 나오니까 애들한테 뭐 따로 물어보지 않아도 아, 내가 이 부분 더 보강해야 되겠구나. 그런 것들이 착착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건 참, 어, 데이터화, 그 수치화한다는 건 좋, 좋다는 생각이 듭니다. 자, 이거는 이제, 그, 이거 많이 하시죠? 요즘에 또 이것도 롤러코스터 만들기를 쫄대를 이용해서 쫄대가 그 방충망 할 때, 요즘에는 방충망을 다 이렇게 좀 고급스럽게 만드는데 예전에는 집에 이렇게 모기장을 직접 치셨잖아요. 그때 이렇게 딱딱딱딱 박는 플라스틱 그걸로 했는데 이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이거를 학생들하고 실험을 하면서 이제 이런 것들에 대해서 질문을 했고, 그리고 이제 실제로 이거를 수행평가를 하면서 학생들한테 스티커를 주고 이렇게 붙이게 했어요. 이게 뭐냐면 뭐 위치 에너지는 어두운 색, 운동 에너지 흰색으로 했을 때 이걸 만들게 한 다음에, 자, 요 위치에는 뭐만, 어떤 스티커를 붙여야 되냐, 또는 뭐 요 위치에 뭐 붙여야 되냐, 그리고 이런 모양이 가능하냐, 뭐 그런 식으로 이제 막 학생들이 직접 만들어 보게 하면서 활동을 진행했는데 이런 것도 이제 시험 문제로 바꿨고요. 이거 어려워하더라고요. 이거 많이 틀렸어요. 이거는 진짜 학교 온도계를 제대로 사용하지 않은 학생들은 못 풀어요. 왜냐하면 여기 한번 보세요. 모르겠어요. 저희 학교 백마중학교 온도계는 이렇게 생겼었는데 여기가 영 도씨고요. 여기가 십 도씨예요. 마이너스 십이라는 게 없어요. 그리고 여기 눈금이 쫙 나와요. 그럼 애들이 눈금을 못 읽어요. 제가 뭐 박재현 선생님도 계시지만 실험 같이 이렇게 하다 보면 애들이 무슨 이제 눈금을 못 읽어서 이게 데이터 해석이 안 되는 거예요. 예. 이게 답이 뭔가 마이너스 십일 도씨가 정답인데요. 이 눈금을 못 읽어요. 근데 이런 건 학원에서 안 가르쳐 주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문제들을 막 계속 집중 공격을 해서 학생들이 아, 저 선생님 수업 시간에 정말 열심히 해야 되겠다. 시험 문제가 수업에 있는데 딴 생각 못 하겠는데 그런 거를 자꾸 해야 되고, 그, 어, 하나만 더 설명드리면 이런 것들, 이거, 이런 실험, 이런 실험들은 그러니까 어떤 부분이 있냐면 제가 혼자서 전학년을, 한 학년을 다 맡아버린다면 어차피 제가 했던 걸 하잖아요. 근데 이게 이때 수업을 세 선생님이 같이 했어요. 그러면 저는 이게 정말 하고 싶은 거예요. 근데 두 선생님은 또 안 하고 싶을 수도 있잖아요. 그럴 때는 이제 선생님의 그 마음, 의지를 어떻게든지 실현하시려면 다 만들어 드리는 거예요. 실험 세트 완벽하게 딱 해서 선생님 요거 진짜 재밌는 실험인데요. 꼭 한번 해보세요. 그러고 다 키트까지 다 해서 세팅을 해드리면 하세요. 그러면 예. 그, 그 친구의 그 노력이 고마워서라도 애들하고 합니다. 그러면 나중에 뒷반 애들이 어 저희 저거 시험 문제 저거 안 배우고 나왔는데 그런 얘기는 나오지 않거든요. 그러니까 하여간 좀 조금 고민하고 좀 좋은 수업을 생각하시는 분들은 그 정도 좀 각오하셔야 될 것 같아요. 예. 내가 진짜 다른 선생님 실험 세팅까지 해주겠다. 그런 마음으로 하시면 다 그렇게 하시죠? 다 고개 끄덕끄덕 하시는데 그렇게 하시면 학교 또, 또 분위기도 재밌어지고 재밌고요. 어, 또 고마워하기도 하잖아요. 또 새로운 거 배웠다고 또. 그러니까 자꾸 좀 아시는 거를 많이 좀 나누는 마음을 가지시는 게, 예, 그렇게 하고요. 아, 예, 출제해서 그렇게 하면 좀 학생들의 마음이 움직이, 움직이는 거를 저는 어렴풋하게 느꼈는데, 한번 또 이 방법 말고도 또 더 좋은 방법 있으면 또 나중에 다음 주 화요일 날 논의 시간에 좀 또 말씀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어, 어저께, 아, 하나 더 말씀드릴게요. 어제 뭐 했냐면, 그, 저기, 필름통 했잖아요. 근데 그거를, 그, 저기 경기도 과학교육원에 보면 고등학교 일 학년 대상으로 영재 학생들을 선발을 해서 지금 운영을 하는데요. 그거를 저는 이제 생물 쪽을 하고 있고, 박태현 선생님이 화학 쪽으로 해서 애들한테 적용을 했었어요. 그래서 그, 그러니까 자꾸 그 프로그램들이 조금씩 진화되어 간다는 게 어제도 그런 부분 살짝 말씀드렸지만, 사실 이게 초등학교 교과서에 나오는 내용이지만 중학교 학생들한테도 할 수 있고, 고등학교 수준으로도 더 상, 상급학교 학생들한테도 뭐 너무나 단순할 수 있지만 학생들한테 어떻게 이렇게 접근하느냐에 따라서 충분히 여지는 있고요. 어려운 실험을 반드시 해야 되는 건 아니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그런 사고 과정들을 학생들한테 조장할 수 있게끔 한다면 저는 충분히 의미 있는 활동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면 백마중학교에서 이제 저하고 박재현 선생님하고 유소희 선생님 세 사람이서 같은 학년 이 학년을 맡았는데 시험 문제를 내잖아요. 근데 뭐 공동 출제 뭐 그런데 그러니까 저, 그러니까 제 욕심이 좀 많았던 것 같아요. 그리고 저희 두 선생님은 좀 경력이 뭐 짧, 뭐야, 뭐 이 년 차 막 그랬으니까 좀 괴롭힐 마음도 있고, 그래서 시험 문제 같이 내자 그렇게 딱 하고 이제 뭐 열다섯 문제 열다섯 문제씩 내요. 그러면 이제 그걸 어떻게 하냐면 이제 뭐 저기 해서 과학실 이렇게 커튼을 다 닫았어요. 애들 못 보게. 프레젠테이션을 하는 거예요. 한 문제씩 해가지고 하는데, 그렇게 하니까 시험 문제 출제하는데 며칠이 걸리죠. 며칠이 걸려, 걸리는데, 그래서 어제 박 선생님이 좀 원래 이렇게 좀 살도 있고 그랬는데 이렇게 마른 거예요. <laughs> 아, 원래 날씬했어요. 날씬했고요. 되게 싫었을 거예요. 되게 싫었을 거고. 아, 근데 그냥 막 너무 욕심이 앞섰던 것 같아요. 좀 이렇게 경력 있는 사람이 너무 막 욕심을 내니까 밑에 있는 사람들이 스트레스를 많이 받았을 것 같아요. 예, 그냥 저한테는 제가 마이크를 넘길까요? <laughs> 저한테는 진짜 굉장히 좋은 경험이라고 정치적인 발언을 했으나, 예, 예, 근데, 아, 진심이에요?
아, 진, 아, 진심이에요. 예. <laughs> 지금도 이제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아유, 네. 아, 그렇게 해요?
예.
그럼 이제 밑에 두 선생님 이제 또 괴로움을, <laughs> 신규 선생님 두 분이 또 괴로움을 당하는데, 하나 좀 자꾸 그런 트레이닝은 필요한 것 같아요.
힘들어하세요.
그러니까 아마 여기 경험 있으실 거예요. 뭐 학업 성취도 평가나 무슨 뭐 수학과학 경시대회나 뭐 전국 단위 어떤 시험 출제를 들어가면 그런 식으로 계속 문제를 보거든요. 그러니까 좀 고통스럽죠. 근데 그런 걸 한 두세 번 경험을 하시면 너무 이제 조금 이제 문제를 내는 감각이나 문제, 어떤 문제를 내는 그런 거가 좀 습관화가 되더라고요. 근데 선생님들도 지금 보면 이제 중학교 학업성취도 평가, 고등학교 학업성취도 평가 출제위원을 공, 공모를 하잖아요. 근데 학교 일이 너무 바쁘신데요. 어, 올해는 조금 내가 좀 괜찮다 그러면 꼭 한번 하겠다고 지원을 하세요. 그러면 가면 이제 보통 그렇게 구성을 하더라고요. 한 뭐 생물이면 한 세 명이나 세 명 정도, 두 명 정도가 한 팀이 되는데 두 명 중에 한 사람은 새로 영입되는 사람, 한 사람은 기존 멤버예요. 그러니까 기존 멤버는 여러 해 동안 그런 거 출제 경험이 있는 분이시죠. 그러니까 많이 가면 배울 수 있거든요. 그래서 저는 그 교육과정평가원, 그 교육과정평가원의 뭐 국가 수준의 학업성취도 평가 있잖아요. 거기를 어 제가 뭐 이제 들어가서 이제 해보니까 그 저는 이제 초짜였고 굉장히들 어 아이디어도 좋으시니까 저는 이제 아이디어 갖고 들러붙었고 그분들은 이제 그 문항이라든지 어, 그 글을 어떻게 그 문제를 어떻게 만드는지 그런 것들을 진짜 이렇게 살아있는 교육이라고 생각합니다. 대학에서는 그런 거 못 배우잖아요. 근데 실전 경험을 쌓고 오니까 이제 생각이 좀 달라졌어요. 야, 이건 진짜 학교 문제도 학교 시험 문제도 좀 충분히 시간을 갖고 해야 되는데 충분히 시간을 갖는 방법은 시험 출제 시간이 아니라 평상시에요. 아까 어, 하나만 제가 살 붙이고 다시 십 분부터 할게요. 그냥 제가 막 얘기를 말씀을 드리면 그냥 오해 없이 뭐 그냥 저 사람 떠드나 보다 받아들이실 것만 받아들이시고요. 그냥 드리고 싶은 말씀이 그냥 마음이 앞서서 그런 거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어, 여기를 보, 시험 문제를 어떻게 내야 되냐, 그런 시험 문제 연수를 받아보는 것도 재밌고, 저도 한번 그런 연수를 해보는 것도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드는데, 뭐 다 좋은 문제들 내시는데, 어, 어, 어디 갔나. 어, 이 문제 같은 경우는요, 실제로 학생들이 백마중학교에서 수업을 하다 보니까 이런 생각들을 많이 갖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걸 어떻게 checking을 했느냐 하면, 애들 보고서를 이렇게 걷거나 노트를 이렇게 가끔 검사하잖아요. 뭐 매주 검사는 못하지만 가끔 뭐 이렇게 시험 앞두고 얼마나 정리 잘 됐나 이렇게 쓱 이렇게 뒤지다 보면 애들 이제 학습지에 답을 써놓거나 뭐 질문 이렇게 달아놓으면 거기 나름대로 답 쓰는 애들 있죠. 근데 답을 이런 식으로 써요. 예를 들어서 뭐 라면을 끓이기에 물이 팔팔 끓고 있을 때 가스레인지 불꽃을 더 세게 하면 물의 온도는 백 도씨보다 더 높이, 높이 올라간다. 이거 많은 아이들이 오라고 생각을 해요.
이런 거 딱 나오면 이제 완전 이제 시험 문제 아주 당황하는 거죠, 학생들. 근데 이거를 제 머리에서 나온 게 아니라 아이들이 이제 얘기한 거나 노트나 그런 데서 이제 찾아내신 다음에 그런 걸 이제 어딘가 꼭 이렇게 좀 적어 놓으세요. 이렇게 기억이라는 게 좀 한계가 있으니까 적어 놓으셨다가 시험 문제 출제 기간에 이제 이런 것들을 좀 응용하시면 조금 그래도 다른 학교와는 차별된 어, 좋은 문제들이 이렇게 등장을 하게 되고요. 모든 문제 다 이렇게 내지 못하지만 적어도 한 뭐 네다섯 문제 정도는 이런 문제를 내면 저는 변별력이 있다고 생각하거든요. 애들 학교 수업 열심히 하는 애들. 그렇게 하시면 좋, 좋,